다들 알다시피 워더링 하이츠의 chief butler 넬리야. 자, 다들 기지개 한 번씩 펴주고 이제 가볼까? 자자, 대열 정비하고 식기들은 윤이 날 정도로 잘 갈렸는지 다시 확인하고 복장은 구김 없는지 체크하고 이제 대청소를 시작해볼까? 주인님이 도착하기 전까지 끝내보자. 벽난로에 불도 지피고 음식도 준비하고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하니까. 알지? Butler들은 힘들어도 그 티가 나선 안 돼. 언제나 고개 펴고 위풍당당하게 서 있는 거야. 다들 지친 상태구나. 이따 오후 만찬 준비해야 하는 건 잊지 않았겠지? 기억해, 체력을 아껴놔야 한다는 걸. 지금이야말로 꿈밤을 보여줄 시간이네. 지난번처럼 제대로 잠들지 못하게 하면 안 돼. 숙면을 취할 수 있게 해주자고. 아니, 아직은 너희가 잘 시간이 되진 않았어. 주인님이 잠에 들지도 않으셨는데 우리가 먼저 눈을 감아선 안 되잖아. 좋아, 영영 깨어나시지 못하게 잘 재워드렸지? 편안해 보이는 얼굴이네. 계약이 끝나버린 butler가 보이네. 그동안 수고 많았어. 비록 주인님은 모르시겠지만 나는 네 희생을 기억할게. 적들이 조금 기세등등해진 것 같은데 이럴 때는 기죽지 말고 같이 노려봐야 해. 위엄 있고 당당하게. 우리가 우세한 상황이야. 그렇다고 비스킷을 꺼내 먹으면서 싸우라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laughs> 비틀거리고 있는 butler가 있구나. 누가 잠깐 정신 좀 차리도록 어깨라도 주물러줄래? 저기 범상치 않은 공격을 해오려는 모양인데 다들 차원 가방 열 준비하고 대비해. 저기 희한한 공격을 준비하는 것 같은데. 볼 꼴 못 볼 꼴 다 본 우리들한텐 다 거기서 거기 아니겠어? 좋아, 알맞게 먼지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아이고, 엉뚱한 곳을 청소했나 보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다시 가보자. 좋아, 적들이 싫어하는 음식이 뭐였는지 정확히 간파했네. 방금 공격은 별로 효과적이지 못했던 것 같아. Butler들은 언제나 상대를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한다고 내가 누누이 말했잖아. 어? 적들의 기력이 갑자기 강해진 것 같은데? 우리 몰래 그럴싸한 차라도 우려내서 마신 건가? 아, 적들이 이상한 먼지를 잔뜩 뒤집었었네. 탈탈 털어버리자고. 와, 이거 잘 활용하면 우리한테 유리하게 될 수도 있겠는데? 이 정도야. 워더링 하이츠의 폭풍까지 견딘 우리들한텐 아무것도 아닐 거야. 좋아, 부위 하나가 말끔하게 도려졌네. 마저 빗자루질을 해볼까? 적의 부위가 파괴된 상태야. 개운하게 모조리 정리정돈 해버리자. 치명상을 입은 butler가 있네? 오늘 만찬 준비에는 제외시켜줄 테니까 조금만 버텨줄래? 다들 그렇게 허약해서야 어떻게 butler라고 내세우고 다닐 수 있겠니? 이번 전투가 끝나면 내가 시범을 몇 가지 더 보여줘야겠네. 적들이 저녁 만찬 냄새를 맡아버린 손님들처럼 비틀거리고 있네. 한 접시 근사하게 먹여줄까? 적들이 치명상을 입은 상태네.
자, 다들 팔 걷어붙이고 저들이 편하게 잠들 수 있도록 침대볼을 깔아주자고. 훌륭한 butler의 자세야. 한 번에 여러 가지의 임무를 동시에 끝내면서 그 다음 티타임까지 계획해놓는 거지.